아프다. 마스크 좀 땄나?
역사의 주장자가 되시고 국가의 흥망성쇠와 지도자를 세우시는 이 일에도 일일이 섭리 간섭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아버지의 공의를 우리가 믿고 오늘도 선하고 의로운 애국 구국의 대열에 함께해서 마음과 뜻을 모으고 있사옵니다. 이곳에 주님께서 역사하여 모인 모든 주님의 백성들, 이 애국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이 나라는 더욱더 새로워지며 왕성강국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. 악한 사상을 가진 자들의 거짓 선동과 선전에 의해서 나라가 심히 어지럽혀지고 백성들이 어디에다가 마음을 두고 뜻을 모아야 할지를 잘 분별을 하지 못하는 가운데 있습니다. 악마 사탄이 많은 애국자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저들에게 우는 사자처럼 악한 선동을 하고 있사오나 이 모든 것 속히 잠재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도와주옵소서. 함께 힘과 뜻을 모으는 모든 주의 백성들과 함께 하시고 애국민들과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. 오늘도 우리가 부르짖고 외치는 이 소리가 많은 부산 시민들에게 귀가 열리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마음이 새롭게 가다듬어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무엇이 애국이고 구국인 줄을 바르게 아는 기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자비로우신 주님이여, 여러 가지 이 행사를 행하는 가운데 교통이 복잡하고 어지럽습니다마는 하나님이 일일이 도와주셔야 되겠습니다. 지켜주옵소서. 보호하여 주옵소서. 운전하는 모든 기사님들 특별히 간섭해 주시고 선한 판단력, 좋은 인지력을 허락해 더해 주옵소서. 가정에 두고 온 모든 가족들마다 은혜롭게 하시고 어려움 없게 하시고 무사히 일 잘 마치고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께서 일일이 다 주장하여 간섭해 주심으로 아름답고 선한 결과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이 일을 위하여 불철주야 애쓰고 앞장서서 이끄시는 우리 이 회장님에게 특별한 지혜와 명철과 권능을 허락해 주옵소서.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만 이 모든 것이 은혜롭고 복되게 해결이 되실 수 있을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를 도와주옵소서. 부산 시민들에게 하나님의 복의 복을 더해 주옵소서. 모든 것 주께 의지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자, 오늘의 행진 코스는 해운대 요트 경기장으로 갑니다. 오늘은 그 요트 경기장에서 다수에서 우리가 그 카드를 별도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. 그 카드를 들고 시가지에 우리가 시민들한테 알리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우리 저 해운대 요트 경기장 그 도로변에 그때 질서 정연하게 서서 카드 색송을 합니다. 그때 많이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. 자, 차에 타시고 준비하신 분은 깜빡이를 좀 달려주세요.